CNH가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 무상감자와 주식분할 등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최대 주주가 보유 지분 대부분을 현금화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영권 매각을 추진하고 있는 CNH는 반기보고서 의견 거절과 최대주주의 반대매매 등으로 향후 상장 폐지 우려까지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CNH는 지난 13일 95%의 무상감자와 함께 액면가 2,500원의 주식을 액면가 500원으로 분할하는 5대1 액면분할을 공시했습니다. 시장 일각에선 CNH의 감자와 분할 등이 3자 배정 유증을 통한 경영권 이전을 염두에 둔 것이란 지적이 나옵니다. 앞서 CNH 최대주주인 그래닛홀딩스는 두 차례에 걸쳐 지분 매각을 시도했지만 무산됐습니다. 계약이 철회됐지만 그래닛홀딩스가 지난 6월부터 계약금으로 현금화한 금액은 180억 원에 달합니다. 자금이 들어왔지만 그래닛홀딩스는 74억 원의 주식담보대출을 상환하지 않고 반대매매가 이뤄졌습니다. 반대매매로 주가와 최대주주 지분이 급감한 상황에서 감자로 발행 주식 수까지 줄자 3자 배정을 통한 최대주주 변경은 더욱 수월해졌습니다. 이에 의견 거절에 대한 정보를 미리 접한 최대주주가 애초에 지분 현금화 구조를 계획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됩니다. 미공개 정보 이용이 확인될 경우 당국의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개별 사안을 구체적으로 들여다봐야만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조사 결과 혐의 사실도 확인이 되고 혐의자가 확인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증선위, 자저심 증선위를 거쳐 검찰 고발.
뉴스토마토 박준영입니다.